2024년 1월 26일 경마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많은 것 중 하나는 훌륭한 말과 경주 경험이다. 뛰어난 경주말을 고르고 경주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훈련과 영양관리, 그리고 팀의 조직력도 중요하다. 그리고 경주 중에도 자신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적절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경마꾼 마신 예상가 방송 청취. 경마에 참여하실 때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염두에 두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경마 전문가, 경마꾼 마신의 의견을 참고하십시오. 경마에 대한 전문가, 경마꾼 마신들의 의견과 분석을 확인하고 그들의 경마 팁과 예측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말의 기록과 성적을 분석하십시오. 경마 말들의 이전 기록과 성적을 분석하여 경주력과 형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날씨와 경마장 상태를 고려하십시오. 날씨와 경마장 상태는 경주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판단과 직감을 믿으세요. 경마는 예측이 어렵고 불확실한 스포츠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판단과 직감을 믿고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팁들을 참고하면서 경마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26일 금요 경마 재미와 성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상가 경마꾼 마신TV.